할렐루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 속에 우리는 예, 코로나 바이러스도 이미 이긴 줄 믿습니다. 집에 있으면 답답하겠지만은 오늘은 보니까 삼백 명 앉았네요. 예. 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예, 우리가 사단에게 딱 틀에 잡힌 것이 있습니다. 야곱이 이렇게 복을 다 받아서 가는데 그 여정 속에 무엇이 문제냐? 사단에게 속아서 제일 첫 번, 첫 번째는 시각적인 겁니다. 두 번째는 청각입니다. 세 번째는 후각입니다. 지금 이십이 세기 와가지고 이 나라가 청년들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눈에 보이는 거, 사람 말 듣는 거, 그 다음 후각, 어, 좋은 음식, 요새 먹방도 많이 뜨고 있죠. 여기 빠져가지고, 야곱도 여기 빠져가지고 언약을 잊어버렸잖아요. 아브라함에게 네 후손이 모든 민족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줬는데 시각적인 것 때문에 놓쳐버렸죠. 그게 뭡니까? 에서가 들에 갔다 오는데 배고픈 줄 알고 그거 보고 팥죽 가지고 장자명 뺏어가지고 엄마 얘기 듣고 아버지한테 거짓말 하지요. 그 다음도 후각적인 거, 음식도 만들어 가가지고 아버지 속이잖아요. 자, 세상은 이런 세상입니다. 한 주간 지나오면 모든 뉴스를 볼 때에 일단은 눈에 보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직 되지도 않은 것도 지금 막 대놓고 있습니다. 그 청구 눈에 시각적으로 보이는 것을 자랑하려고 그런 거죠. 그 사탄이 할 수 있는 일들이죠. 그 다음 말 듣고 또 그냥 막 해버립니다. 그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느냐? 하나님 아니면은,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바로 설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교회가 한 달 동안 문을 닫고, 그래도 영상으로 할 수 있는 교회는 다행이지만은 영상 못하는 교회들은 막 물로 모아가지고 막 그냥 걸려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야곱이 언약의 사람이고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했는데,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랬잖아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조상이라고 그랬는데 왜 어려움이 계속 오는가 그 말입니다.
첫째는 뭡니까? 오는 이유가 그리스도를 놓쳐버렸어요. 그리스도. 그러니까 그리스도 놓치니까 사단에게 끌려다니면서 염려, 근심, 걱정. 사단은 잠 안 자고 돌아다니면서 삼킬 또 찾고도 있잖아요. 그게 걸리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그리스도 하나님의 성령 충만 약속 줬는데 이거 없잖아요, 야곱은. 그러니까 계속해서 어려움이 오는 겁니다. 하나님 다 주셨어요. 그러니까 뭘 말합니까? 야곱이 인본주의 때문에 받은 축복을 지금 계속 어려움 가운데서 지금 찾아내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우리 이끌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말하면 야곱은 죽을 맛이야. 이미 아브라함을 통해서 쭉 내려오면서 축복을 다 주셨잖아요. 다섯 가지 축복 받았잖아요. 근데 이거 놓치는 겁니다. 왜? 인본주의 때문에. 야곱이 무슨 일이 생기면 인본주의. 오늘 본문에 그렇습니다. 라반을 들어가지고 눈에 보이는 것도 얘기하잖아요. 얼룩하고 점 있는 건 다 내 것이고. 근데 점이 있도록 만들잖아요. 또 이렇게 가지고. 그 인본주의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이 들리니까 또 이제 도망가게 되죠. 나중에는. 예, 도망가도 못 가는 겁니다. 하나님 인도한 데로 가야 되니까요. 자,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는 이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어야 됩니다. 로마서 팔 장에 뭐 그랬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주시, 내어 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을 반문하는 거예요, 지금요. 아들을 줬는데 그보다 더 귀한 게 어딨냐 말이야. 다 줬는데 너 왜 그러냐. 오늘 우리 이 음성을 듣고 야곱을 보면서 우리는 정말로 언약 흐름 속에, 그 복음의 흐름 속에서, 전도 선교 흐름 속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삼칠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오늘 회복하는 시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첫째로 하나님이 야곱을 축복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자의 후손 언약을 잡았잖아요. 창세기 이십오 장에 보면 부모들의 언약을 또 잡았잖아요. 그리고 에서의 장자권을 팔도록 만들어가지고 교만수를 써서 받았으니까요. 잘 받았든 못 받았든지 그 나라에서 이스라엘 민족 유대인들은요, 장자가 부모거든요. 그 장자 다 합니다.
그러니까 장자권을 받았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도망가다 베델에서 잠자다가 꿈속에서 천사가 오르락 내려가는 가운데 언약을 잡지요. 자, 이렇게 언약을 잡으면은 기도가 되어집니다. 오늘도 서론에 말한 것처럼 우리의 시각, 청각, 후각을 우리가 잘 알고 하나님 그래서 언약 주신 걸 알고 그 언약을 붙잡으면은 이미 다섯 가지 아브라함을 통해 주신 축복은 내 것인데 안 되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주신 걸 내가 놓쳤습니다 하고 우리 기도해야 돼요. 그럼 우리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언약이 확실한 자는 기도가 되어지지만 그뿐만 아닙니다. 영원한 축복도 기도로서 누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신 거예요. 사실 이 언약을 놓쳐버리면 기도할 힘이 없잖아요. 못해요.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기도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야곱을 보면서 축복받은 역사를 보면서 우리는 언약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힘을 가지고 기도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여러분 표가 두 번째 없어요. 빼놔서 내가 일부러. 두 번째는 뭐냐? 재앙 막는 흐름 속에 들어가야 돼요. 어디 재앙 오느냐? 물질 재앙이 재앙이 아닙니다. 후대 재앙입니다. 우리는 잘 알죠? 예수님이 재판받을 때 뭘 했습니까? 이 죄, 제 저주를 우리와 우리 후손들에게 돌려라 그랬잖아요. 자기들 달라긴 주어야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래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복음이 있습니다. 오직 복음. 오직 복음이 뭡니까? 여자의 후손. 무슨 많은 환난이 와도 방주 안에 들어오면 된다. 방주 안에 들어가면 돼요. 노아홍수때 방주 다 들어오면 안 들어왔어요. 짐승 같으면 못해요. 짐승은 암수로 다 들어왔는데 사람은 안 들어왔어요. 노아 식구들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하나님 말씀이 되게 노, 방주를 왜 지어야 되느냐? 너를 위하여, 내 가족을 위하여, 생명을 위하여 그 딱 하는 말씀 성취되어 버렸잖아요.
영화를 한번 봤습니다. 지금 막 죽을 판인데도요, 방주 안 들어와요. 거기 들어가면 뭐하냐고. 그냥 물이 막 차버려서 막 놀래올 건데 천천히 차오니까, 천천히 차오니까 결국은 다 죽지 말죠. 모든 생물이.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언약을 주셨죠, 다. 그러면서 미리 축복 줘요. 다섯 가지 축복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우리 이 축복을 찾아 누리는 증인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됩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상관없다. 피제사만 드려라. 출애굽할 때 뭡니까? 피제사. 피제사만 그리스도만 있으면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자꾸만 우리가 변질되는 거예요. 그래도 피제사. 그러니까 또 뭡니까? 이스라엘을 통해서 처녀가 잉태 아들 낳을 것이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우리와 함께 하실 분이다. 또 깨워주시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는 잊어버리는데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잘 깨워주십니다. 근데 우리의 잘못된 야곱의 그 옛틀 각인 뿌리 체질이 안 없어지니까 위급할 때는 하나님 찾고 또 편안할 때는 잊어버리고 또 인본주의 쓰고 자꾸 이렇게 넘어가는 거 아닙니까? 이걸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 모든 문제는 끝났다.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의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흐름이죠. 응답이 되는 거예요. 보세요. 해와 달과 볕단이 절했는데 창세기 사십오 장에 완전 완성됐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함없이 그대로 성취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 받을 때 아멘을 받는 이유가 뭡니까? 그대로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말씀은 그대로 성취됩니다. 하나님 말씀 누가 전해도 상관없습니다. 애가 전해 어린이 전해 상관없습니다. 그대로 하나님 성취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이십니다. 보세요. 출애굽기 오 장부터 십이 장까지 보세요. 열 가지 재앙 통해서 누구를, 모세를 쓰신 거예요. 왜? 모세는 언약의 자식이기 때문에. 다 죽을 건데 하나님 모세를 살렸잖아요. 밖에 살리면 안 되기 때문에 왕궁에 보냈잖아요. 왕궁에 보내서 모든 걸 준비 다 했어요. 모든 세상 문부를 다 배우고 군사, 정치, 경제 뭐 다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놔두면 안 되니까 하나님이 사십 대 때 사건을 일으켜서 광야를 보내는 거예요. 왜 광야를 보냈을까요? 광야에서 영적인 훈련받는 시간이에요. 내가 혼자 외로울 때 뭐 하는 줄 압니까? 혼자 있을 때에, 내가 홀로 있을 때에 내가 영적 상태가 어떤가 그겁니다. 모세는 거기서 영적 상태를 바로 세웠지요. 그 팔십 대에 하나님 부르셨잖아요. 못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가라 그랬어요. 내가 가, 보냈다 그래라. 내가 보냈다 그래라. 스스로 계신 자가 보냈다 그래라. 그러니까 우리가 가는 길에 나의 힘은 없어도 하나님 배경의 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있다 그게 아니에요. 불가능해요. 왜냐? 살인자로 도망 나왔는데 그 왕 앞에 어떻게 합니까? 가면 완전히 잡혀가지고 사형당할 건데. 그런데 하나님 그러잖아요. 스스로 계신 자가 보냈다 해라. 나 말 못해요. 그랬어요. 팀을 만들어주잖아요. 누굽니까? 아론을 팀, 아론 말 잘하거든요. 아론을 데려 보내는 거예요. 목회자가 힘이 없을 때 장로들이 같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만들어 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나안에 들어가려고 그러면 지금 여리고를 가야 되잖아요. 여리고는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 성이 너무 커가지고. 근데 하나님이 작업 다 했죠. 저 유대민족이 얼마 안 되는데 홍해도 건너고 요단도 건넜단다. 그 뭡니까? 완전히 그냥 정신이 빠졌잖아요. 그 얘기를 누가 해줍니까? 기생 라합이 정탐 두 사람 갔는데 숨겨주고 거짓말 하면서 하고 얘기를 합니다. 다, 다 지금 도망가고 없다. 힘 없다. 다만 나중에 당신들이 터들어올 때 나와 내 가족만 살려다오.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붉은 줄을 내리라. 그게 뭡니까? 붉은 줄은 뭡니까? 그리스도 피입니다. 피를 의미합니다. 거짓말해서 내 보내가 살려가지고 왔는데 결국은 그 기생 라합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가는 여자가 됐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듣는 것도 잘 듣고 바로 전해주면 돼요. 우리는 듣는 거 거꾸로 거꾸로 전한다 그 말이에요. 사실을 전한 라합은 이런 축복을 받았어요. 그리스도와 관계된 사람 축복 안 받은 사람이 없잖아요.
이런 축복. 그뿐만 아닙니다. 다윗이 골리앗 만났을 때 뭐라 그럽니까? 너는 창과 단창과 활을 가지고 오지만은 나는 내가 말하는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간다. 오늘 네 목을 내가 칠 것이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을 입고 간 사람들은요, 어떤 문제가 와도요, 말씀의 흐름 속에 있으면 승리하는 겁니다. 우리는 말씀을 놓쳐버리거든요. 흐름을 놓쳐버려요. 아, 그거는 박 집사고 전 최 집사 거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요. 하나님 말씀은 내게 주신 말씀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열왕기하 육 장에 보시면 그거 누굽니까? 도단성, 엘리사도 도단성. 그리고 언약 붙잡고 복음 붙잡고 있는 사람은 가는 곳마다 승리하게 만들어요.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게 도단성 운동입니다. 다니엘을 보세요. 뜻을 정하고 생명 걸었잖아요. 베드로 안 먹고 부시라 하면은 죽는다 그래도 그래도 상관없다. 한번 해보자. 그래서 뜻을 정했는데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하여 네 왕을 섬기도록 만들어주셨잖아요. 여러분, 대한민국 비서실도 뭐 청와대 비서실도 사람 많이 바뀝니다. 근데 다니엘은요, 사대 왕을 섬겼어요. 뭘 말합니까? 필요한 지식을 갖고 영역이 있는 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 맡겼다 그 말이에요. 사자굴로 들어갈 때도 전에 하던 대로 죽으면 죽, 괜찮다. 죽어도 하나님 하실 테니까 전에 하던 대로 창문 열어놓고 감사하며 기도했다 그래요. 그 사자굴로 들어갔는데 안 죽었잖아요. 왕이 더 두려워했잖아요. 다니엘아, 내가 섬기던 만군의 여호와께서 네가 지난밤에 형통에 만들어 주셨느냐 그랬어요. 살아있느냐 그 말입니다. 이런 사람이 되는 건 누굽니까? 말씀의 흐름 속에, 언약의 흐름 속에, 전도 선교 흐름 속에 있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왜 지금 야곱이 고생합니까? 이게 안 됐다 그 말이에요. 차려놓은 밥상 밥도 못 먹는 거예요. 왜? 시각 때문에, 청각 때문에 속는 거예요. 계속해서. 우리 잘 아는 보세요. 에스더. 자기가 유대인 말 안 했는데 그때 약속합니다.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그래서 한 삼 일 동안 금식하고 내가 들어가겠습니다. 완전히 바꿔버렸죠. 그럼 우리는 갈보리산, 갈보리교회는 뭡니까? 다 이루은 교회예요. 여러분들이 흐름 속에 들어가면 다 이루은 건데 흐름 속에 못 들어가고, 그렇죠? 보는 거, 듣는 거, 먹는 거 빠져버리면은 다 헛일이에요. 우리는 오늘 이것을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면 어떡합니까?
모든 것이 이루어지잖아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오순절의 역사, 불같은 반응하는 역사를 하잖아요. 초대교회가 어떻게 합니까? 그를 통해 일어나기 시작해 보세요. 말씀도 성취되고 문도 열리고 제자가 세워지고, 그러니까 집에든 교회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거하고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그랬어요. 기도 외에는 변할 일이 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더라도 기도해야 됩니다. 짧은 시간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로마를 향하여 가죠. 로마를 향하여 갔는데 결국 뭡니까? 아무도 막지 못하는 제자훈련 계속 이루어졌습니다. 그럼 우리 세계 흐름은 어떻습니까? 전도 선교 뭐 가지고? 아브라함의 약속, 약속 가지고, 축복의 약속 가지고. 그럼 뭡니까? 세상 끝날까지 모든 나라에 복음이 전파된 이후에 주님 오신다 그랬으니 그날까지 우리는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말씀의 성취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자녀의 비전과 응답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어떤 일이 돼서 살리는 말을 해야 돼요. 살리는 말은 어디 있습니까? 성경에 있어요. 메시지가 살리는 말이 돼야 돼요. 그게 뭡니까? 하늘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시. 그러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잘 가르치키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라 그랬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에 뭡니까? 만민에게 복음 전하고 치유해 주라. 말씀은 치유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엠마오 도상에서 걸어올 때에 말씀을 주셨는데 그들이 못 깨달았어요. 그런데 빵집에 들어 빵을 먹고 나니까 사람이 없어요. 그때 하는 게 뭡니까? 아, 그때 그분이 말씀하셨던 것이 우리 가슴이 뜨겁지 않더냐? 그분이 그랬으면 맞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메시지를 일주일 동안에 많이 듣습니다. 기도수첩 통해도 봅니다. 놓치지 마시고 그대로 붙잡으시고 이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다. 그렇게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 살아나는 거예요. 그럼 우리 할 일이 뭡니까? 후대 키우는 거예요, 이제는요. 후대 키우는 거예요. 애들요, 엉망이에요, 엉망. 복음이 안 들어간 애들은 엉망이요. 눈에 보이는 대로, 귀에 들리는 대로, 보는 대로, 먹는 대로. 인간이 아니에요, 이거는요. 좀 미안하지만은 돼지 같아요.
우리가 이런 세상에 살아가는데 우리가 후대를 살릴 의무가 있어요. 후대를 살려야 이삼칠 나라를 살려야 세계가 복음돼야 되는데, 요번에 그랬잖아요. 대구 신천지 교회 문 앞에 가니까요, 쓰레기를 막 갖다 놨는데 막 그냥 음식을 갖다 놨 썩는 냄새 나가지고 지나가지는 못했대요. 처음에. 그 뭐 구청에 나와서 치웠는데 뭐 치우고 나니까 되더라 그랬거든요. 오늘은 사단의 냄새가 많은 나는 세대입니다. 여러분이 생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빛이기 때문에, 어둠이 물러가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는 곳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 축복을 여러분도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뭐 삼월 사일까지 문 닫아라 그래요 또. 그런데 우리는 다음 주에 문 열어야 될 것 같아요. 보고 싶어. 우리가 복음 있는 자는요, 안 봐도 자꾸 보이는 거예요. 저는 매일매일 사람들이 보여요. 이분은 지금 어떻게 지날까? 이분은 어떻게 지날까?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게 기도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모여서 함께 기도한다는 거. 두세 사람 모인 곳에 하나님 역사하시는 것처럼 역사할 시간을 우리는 기다리며 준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무슨 힘을 합니까? 성삼위 하나님 주신 힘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할 수가 없어요. 그럼 하나님 자녀들은 어떤 응답을 받아야 되느냐? 성경에 말했습니다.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의 축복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비밀 결사대, 홀리메이슨, 또 우리 알엠, 지금 사단법 미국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복지, 문화, 선교 기업을 통해서 후대를 살려야 되는 것입니다. 자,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 인생의 여정에 왜 어려움을 주는가? 한 가지 알라고. 옛날 거, 지금 거, 미래 거. 로마 십육 장 이십오, 이십칠 절. 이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자기 조상 축복 주는 거 그거 붙들고 있으면 되는데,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그거 또 깨를 쓰는 거면 중간에. 왜? 현재 눈에 보이는 대로 하려고. 그럼 현재 빠져보면 미래는 없잖아요. 현재가 발판이 되면 미래가 있는데, 발판이 아니고 내 것으로 만들어 보니까 외삼촌하고 지금 이렇게 또 하잖아요. 네, 싹 주시오. 어떤 싹 줄까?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예, 아롱주고 점 있는 건 내가 하고요. 그 다음 건 삼촌 거예요. 근데 또 깨 쓰잖아요. 나무가지 색깔 입혀가지고 그거 갖다 놓으니까 그럼 자꾸 나는 게 좀 보는 거죠. 엄청 많이 나거든요. 성경에 보면 그래가지고 나중에 갈 때, 집에 갈 때 밤에 도망가요. 떳떳하는 건 도망갈 이유가 없잖아요. 삼촌 갑니다. 가면 되는데 도망가요. 도망가요. 또 삼촌 찾아와요. 우리는 복음 안에서 하나님 언약을 딱 붙잡고 성취될 때까지 응답될 때까지 그 자리에 서서 기다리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달려가면 안 돼요. 우리는 뭡니까? 과거의 언약, 오늘의 언약, 미래의 언약 분명히 주셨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념비적으로 그림을 남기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야곱의 생활을 통해서 오늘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이 내 생에 가장 중요한 말씀 되게 하시고, 우리가 보지 못하지만은 말씀 통해 보면서 기도하면서 서로 세워나가는 생명 살린 일꾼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하는 일마다 형통케 하시고, 하는 일마다 우리가 인간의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신 축복을 회복하는, 그리고 누리는, 그리고 남겨주는 일꾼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큰 사랑하심, 성령의 역사하심이 야곱의 생활을 보며 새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